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.
소가 어떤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여야 한다. 처형된 소는 먹어서는 안 된다. 이 경우에 소의 임자는 형벌을 받지 않는다. 그러나 그 소에게 받는 버릇이 있는데 그 임자가 남에게 경고를 받고도 단속하지 않아서 어떤 남자나 여자를 죽게 하였으면 그 소만 돌로 쳐서 죽일 것이 아니라 그 임자도 함께 죽여야 한다. 그러나 피해자 가족이 원하면 소 임자를 처형하는 대신에 그에게 배상금을 물릴 수 있다. 그때 그 배상금 액수는 재판관이 정한다. 또 소가 나이 어린 소년이나 소녀를 받아 죽게 하였을 경우에도 그 소 임자에게 같은 벌을 적용한다. 소가 남종이나 여종을 받아 죽게 하였으면 소 임자는 그 종의 주인에게 은 삼십 세겔을 주고 그 소는 돌로 쳐서 죽여야 한다. 어떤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놓거나 구덩이를 파고 그것을 덮지 않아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졌을 경우에는 그 구덩이의 임자는 짐승의 임자에게 그것을 돈으로 배상하여야 한다. 그러나 죽은 짐승은 구덩이 임자의 것이 된다. 어떤 사람의 소가 그 이웃의 소를 받아서 죽게 하였을 경우에는 살아있는 소는 팔아서 그 돈을 나누어 가지고 죽은 소는 고기를 나누어 가진다. 그 소에게 받는 버릇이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않았으면 그는 반드시 살아있는 소로 배상하고 자기는 죽은 소를 가져야 한다. 오늘 본문 이전의 내용이 사람이 사람을 해치는 것에 관한 율법이었다면 오늘 본문은 사람이 기르는 큰 가축이 사람을 해쳤을 때에 관한 율법입니다. 여기서도 사람의 생명이 정말 소중하다는 내용이 강조됩니다. 이스라엘 율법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바로 이 생명의 소중함입니다. 고대 사회에서 사람이 기르는 짐승 중 가장 큰 짐승이었던 소가 대표적으로 언급됩니다. 만약 소가 사람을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여야 합니다. 만약 그 소가 평소에 받는 버릇이 있었음에도 그 주인이 단속하지 않았다면 주인도 똑같은 형벌을 받아야 합니다.
당시 사회 구성원으로 인정받지 못했던 어린아이와 종에 관한 규정도 인상적입니다. 어떤 사람의 소가 이들을 받아 죽게 했다면 소 주인은 자신의 가장 중요한 재산 중 하나인 소를 죽여야 합니다. 그 이웃이 누구인가에 상관없이 이웃의 생명에 해를 가하는 것은 엄격하게 금지됩니다. 함께 기도합시다. 하나님, 나의 삶에 관심을 가지는 만큼 이웃의 삶에도 관심을 가지고 싶습니다. 제 삶이 이웃의 삶에 해를 입히기보다 이웃을 살리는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생명의 소중함을 기억하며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